만드는 법 알려줄까?
너, 내가 아까부터 뭐냐고 물었는데 왜 대답을 안 해? 그렇게만 말하면 내가 뭘 어떻게 알아?
미안. 레비 머리에서 흐르는 거 내 물거품이랑 비슷해. 액체 금속으로 되어 있어. 내 힘으로는 제어할 수 없었는데 이걸 생성하고 있는 레비라면 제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.
내가 이걸 생성하고 있다고?
응.
나는 그런 거 한 적 없는데.
레비의 의지가 아니더라도 만들어지고 있는 건 맞아. 이렇게 계속 머리에서 검은 물이 쏟아지는 건 레비가 검은 물을 통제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어.
그야 당연히 내가 원해서 생긴 게 아니니까. 이딴 거 누가 갖고 싶겠어. 괴물 취급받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. 이것 때문에 내가 무슨 꼴을 당했는데.
반대로 말하면 제어하는 방법을 배우면 멈출 수 있을지도 몰라.
멈출 수 있다고? 이걸?
응. 레비의 얼굴이나 몸에 묻은 것들도 떼어낼 수도 있을 거야.
얼굴이랑 몸에 묻은 것들까지?
내가 잘 가르쳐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래?
할래! 해보고 싶어! 더 이상 괴물 취급받는 거 지긋지긋해! 나도 니케로 되돌아가고 싶어!
알겠어. 최선을 다해 알려줄게.